안녕하세요 팀 스톰 소속 김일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팀 스톰 소속의 김정갑프로입니다. 오늘은 스톰의 마스터라인의 새로운 시리즈인 인사이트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인사이트는 새롭게 개발된 펜서코의 알코 스 하이브리드 커버 스톡을 장착한 골인데요 펜서코는 총1 4 개의 굴곡이 있어서 밸런스 없이도 원활한 볼 모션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설계된 마스터라인 최초의 디대칭 돌입니다. Somehow I woke up out in Beverly, fucked up, smelling like that bourbon. And I end up alone. I'm not certain Yeah, the girls impolite in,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

적인42 피트 하우스 패턴에서 지금까지 쳐봤는데요. 레인이 좀 도는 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던 대로의 그 라인 설정하는데 있어서 크게 무리 없이 칠수 있었고요. 저처럼 약간 롤이 부족한 분들도 어, 볼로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헤드 마찰이나 이런 오일을 잘 이겨내는 볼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좀 밑으로 내려와서 인사이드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42피트 하우스 패턴에서 골을 쳐봤습니다. 미드레인을 부드럽게 통과했고, 백엔드에서 안정적인 움직임과 핀 캐리를 보여주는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볼로들의 스타일과는 상관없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고, 안정적인 움직임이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45피트 2 0 진승 패턴에서 쳐봤는데요. 아 인사이트로 이거 쳐보니까요, 어, 컨트롤도 용이했고 오일도 많이 이겨내고 헤드마찰도 좋았고요, 핀캐리도 좋고 여러 가지로 그냥 딱 좋았어요. 45피트 2 0 진승 패턴에 딱 최적화된 볼이었어요. 저한테는. 자, 아, 아마추어 페스티벌 진승 2020 패턴에서 쳐보았습니다 샌딩된 볼이지만 미드레인 통과가 안정적이었고 백엔드에서의 에너지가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일이 많고 긴 패턴인데도 투구라인을 설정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비대칭코 하지만 안정적이고 깔끔한 모션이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사이트를 쳐봤는데요 제가 느낀 점은 이 볼이 일정하게 그리고 생각한 대로 움직인다는 건데요. 컨트롤이 용이하다 보니까 패턴의 길이나 오일의 양을 떠나서 일정하게 움직여주는 것이 이 볼의 장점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김영감 프로님, 어떠셨어요? 저 같은 어, 경우는 저는 어, 안정적이고 힘있는 핀캐리가 되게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텐서커와 알파에서 하이브리드 버스터기, 도화잘 이룬 점이 좋아 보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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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것 같아요 네 그럴 예, 것같습 예. 지금까지 김유미프로였습니다 김여관이었습니다 예,